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회로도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마그네트가 하나 들어가는데 이제 24시 이제 해바라기 타이머, 여기다가 24시 해바라기 타이머도 들어가고 또 디지털 온도계가 들어가는 컨트롤 박스를 하나 짜달라고 의뢰가 왔습니다. 전원은 삼상 이제 380V고요. 한 1.5에서 한 2마력 정도 되는 이 모터를 돌릴 거라고 하면서 컨트롤 박스를 짜달라고 해서 제가 회로도를 이렇게 구상을 했습니다. 항상 얘기하지만은 제가 저의 개인적인 기준으로 이렇게 컨트롤 박스를 회로도를 그린 것이고요. 여기에 보면 이제 타이머, 그죠? 여기 24시 해바라기 타이머가 뭐 내려갈 수도 있고, 또 여기에 과부하 계전기가 맨 밑으로 갈 수도 있고 맨 앞으로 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간단한 회로지만은 여기에 이제 넘버링 번호를 이제 매겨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도 있었는데, 이거는 임의로 제가 설정을 하는 겁니다. 어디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이 여기에 있는 번호를 제가 이제 1번으로 설정하고, 여기를 2번, 여기를 3번, 여기를 4번, 그리고 여기 조그만 거 있죠? 여기를 5번으로 해서 넘버링을 해서 이제 이렇게 한번 컨트롤 박스를 한번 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의 동작 순서는 일단은 3상 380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조작 트랜스가 들어갑니다. 조작 트랜스가, 자, 조작 트랜스 이제 50VA입니다. 여기서 380이 들어가면은 220이 나오는 조작 트랜스고요. 자, 조작 트랜스의 전원을 R과 N으로 설정을 해서 여기에 이제 220 전원이 들어가면은 여기에서는 온도 조절계, 디지털 온도 조절계하고 해바라기 24시 타이머가 바로 220 전원이 투입이 됩니다. 투입이 되면서 이 타이머는 이제 5핀입니다. 5핀. 제가 하나 다시 추가로 5핀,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은 selector 스위치가 있는데 이쪽은 수동, 이쪽은 자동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selector 스위치를 수동에다 놓으면은 전원이 연결해서 과부하 계전기 통해서 마그네트가 동작이 되고, 마그네트에서 A 접점을 통과해서 이 램프, 작동 램프가 이제 표시가 이제 되는 것이고, 자동으로 놨을 때는 여기에 이제 두 개의 기능이 조건이 맞춰졌을 때 이제 자동으로 돌아가겠죠. 설정된 온도가 맞아야 되고, 설정된 시간이 맞으면은 동작이 이렇게 흘러서 같이 똑같이 마그네트가 동작이 됩니다. 수동과 자동을 동작을 시킬 때 만약에 모터에 과부하가 걸렸다 그러면은 여기 과부하 여기 회로가 딱 차단이 되겠죠. 그러면은 아무리 수동으로 돌리려고 해도 과부하 계전기가 작동이 됐기 때문에 동작은 되지 않는다. 자, 이대로 한번 결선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박스를 제가 이렇게 구성을 해서 배치까지 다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디지털 이제 온도계가 하나 있고, 여기에 이제 selector 스위치가 있는데요. selector 스위치가 조광형 selector 스위치입니다. 그래서 여기 명판은 뭐 핸드 오토, 여기가 수동, 여기가 자동 명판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갖다가 그냥 조립을 한 거고요. 요 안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이제 구성을 해 놨습니다. 누전 차단기 20A짜리 걸어 놓고, 마그네트 9A, 과부하 계전기, 전류는 2.5에서 한 4A 정도, 그리고 시계가 있고요. 24시 시계. 그래서 380에서 이제 여기에서 220으로 조작전원 트랜스 50VA짜리로 전원을 제가 연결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단자대에 입력 전원 380, 모터, 그리고 센서, 접지 이렇게 해서 단자대 명판을 이름을 써놨고요. 자, 이렇게 제가 일단은 380에 220 전원까지 연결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뭐 하나 붙여 놨죠. 붙여 놓는 거는 나중에 여기에는 이런 이렇게 선을 정리할 수 있는 PVC 덕트가 여기에 설치가 안 돼 있으니까 이게 이름이 저도 생각이 안 납니다. 곰곰이 생각했는데 생각이 안 나요. 그냥 이렇게 딱 양면 테이프로 딱 붙여서 나중에 선을 이렇게 해서 여기에 케이블 타이를 딱 묶으면은 이제 고정이 되는 건데, 이게 단점은 처음에는 붙어 있어요. 근데 조금 날씨 따뜻하고 뭐 하면 녹아서 떨어져서 덜렁덜렁 거린다. 그런 상황도 발생이 됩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너저분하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양면 테이프로 해서 고정을 해서 선을 정리하는 게 더 깔끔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먼저 N선을 온도조절기 24시 타이머 마그네트와 표시 램프에 결선합니다. 조작선을 수주 한 선에 N선으로 설정을 해서 결선을 하고, 한 선은 마그네트에 여기 한 선에 연결을 하고, 그리고 또 한 선은 시계. 자, 여기 시계 보면은 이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좀 확대를 해 보면은 이렇게 확대를 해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U1, U2 이렇게 써 있죠. 여기가 전원이라는 겁니다. 컴은 말 그대로 컴이고, on 여기가 이제 B접점, NC가 B접점, 여기가 A접점. 그래서 회사마다 전원이 왼쪽에 있는 것도 있고 이제 오른쪽에 전원이 들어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냥 내가 고장나서 왼쪽에 전원을 풀렀으니까 이 타이머를 교체할 때 왼쪽에다 연결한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항상 여기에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잘 보고 해야 된다. 그래서 여기에서 전원 N선을 하나 결선하고요. 여기 N선을 표시 램프에 한 선을 결선을 하고, 여기에서 온도 조절계 한 선에다가 이렇게 여기에 전원 power supply가 써 있으니까 여기다가 결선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결선을 할 때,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핀 타입이 있고, 지금 제가 보통 쓰는 이 Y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 Y자를 가지고 여기에다가 꽂으면은, 여기 하나를 절반을 잘라내고 이렇게 모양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러한 핀 타입, 이러한 핀 타입으로 딱 결선을 해서 여기서 나사로 딱 고정을 시켜야 된다. 그 부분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
N선은 마무리했고 R선을 디지털 온도 조절계 전원, 그리고 24시 타이머에 전원을 넣어주고 selector 스위치 수동에 넣어주고, 그리고 타이머 common 단자에 연결합니다. 전원을 연결을 하고 여기에서 시계 24시 타이머에 전원을 연결하고, 그리고 여기에 컴 단자가 여기라고 했습니다. 컴 단자가, 그래서 컴 단자에 똑같이 전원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selector 스위치가 자, 이렇게 수동이면은 여기서 내려가는 이 단자입니다. 내려가는 단자가 여기에다가 연결을 해서 결선을 해주고, 마지막은 온도 조절기에다가 연결을 해준다. 온도 조절기에 전원 R을 연결해 준다. 조작선 1번 24시 타이머 A 접점에서 나와서 온도 조절계에 결선을 합니다. 타이머의 A 접점, 아까 여기가 A 접점이라고 했죠. A 접점에서 나와서 온도 조절계, 자, 보시면은, 자, 온도 조절계 컴단자, A 접점에 나오려면은 먼저 컴단자부터 들어가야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가운데가 컴, 그래서 이렇게 1번 결선 끝이 났습니다. 2번을 결선합니다. 온도 조절기 나오는 A 접점에서 selector 스위치 자동 접점에 결선합니다. 온도 조절기의 A 접점, A 접점을 연결을 하고 여기에서 selector 스위치, 지금 여기가 A, 여기가 수동이었으니까 여기가 자동이겠죠. 그래서 여기에 selector에다가 이렇게 2번 결선했습니다. 3번은 수동과 자동을 common 시켜서 과부하 계전기에다가 결선합니다. Selector 스위치에 자, 여기와 수동과 자동 이렇게 결선을 하고 이 출력이 어디로 가느냐, 여기에 있는 과부하 계전기에 B접점이 어디냐? 여기입니다. 두 개가 B접점, 여기가 A 접점. 자, 이렇게 확대를 해보면은 이렇게 B접점에 연결했습니다. 4번은 과부하 계전기 B접점에서 나와서 magnet 코일 전원에 연결하고 magnet A 접점에 결선합니다. 과부하 계전기에 B접점을 통과해서 나온 단자에다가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여기에서 쭉 나와서 magnet의 A 접점, magnet 코일 전원이죠. 하다 보면 헷갈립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동작이 될 때 같이 동작 확인시켜 주기 위해서 A 접점에다가 결선했습니다. 마지막 5번은 magnet A 접점에서 나와서 표시 램프까지 결선합니다. magnet의 A 접점, 이게 A 접점을 과부하 계전기에다가 연결한 상태에서 결선을 하려고 하면은 쉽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결선을 하고서 여기에서 쭉 와서 Selector 스위치에 딱 보면은 이 자리 딱 하나 남았습니다. 회로도대로 그대로 결선하면은 딱 그 자리는 비어 있다. 그래서 이렇게 딱 결선을 하면은, 그러면은 어떻게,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센서에 있는 센서 감지선이 이제 여기에다가 이쪽에 연결만 하면은 이제 끝이 나겠죠. 그런데 이거는 뭐 시간이 많이 걸리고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니까 이제 실제 전기를 넣고 이제 마그네트가 제대로 작동이 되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온도 조절계의 온도 센서를 지금 여기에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에 조작 전원을 일단 220에 결선을 했습니다. 결선을 해서 전원을 투입을 하면은 자, 여기에 이렇게 온도가 켜져 있고요. 자, 여기서 selector 스위치를 수동으로 하면은 불이 들어오죠. 그리고 자동은 아직 전부 세팅을 안 했기 때문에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작동도 안 되고요. 자, 수동은 불이 들어오면서 과부하가 걸리면은 떨어진다. 그렇죠? 떨어지는데 제가 마그네트가 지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뭐 여기에 과부하 계전기 뭐 램프를 다, 뭐 부착을 한다든가 전원 전체를 껐다 켰다 하는 이런 스위치는 그냥 아주 간소화 시켰고요. 현장에서 과부하 떨어지면은 조치하는 부분을 알려주고 이제 끝내려고 이렇게 간단하게 했습니다. 지금 수동은 작동이 됐고요. 자, 자동으로 했을 때 자동으로 하면은 25도. 지금 여기에 기본 사면은 이제 10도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이건 이제 사용 설명서를 좀 사용을 이제 봐야 되는데, 계속 누르면은 이 안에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온도를 뭐 1도로 이제 오차를 1도로 할 거냐. 저는 항상 0.1도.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C는 쿨이고 이제 H는 hot, 뜨거운 거죠. 그래서 온도를 올릴 거냐 아니면은 내릴 거냐. 거기에서는 온도를 뜨거워지면 내려야 되니까 C로 놓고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저장돼서 세팅 나오고 누르고 한 5초 있으면은 이제 설정된 이제 세팅 값이 이제 저장이 됩니다. 지금 여기서 그래도 자동일 때 안 먹는 거는 여기에 시계가 지금 온도가, 아니 이게 시간이 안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서 예를 들어 그냥 수동 작동으로 올려놓고 여기에서 키면은 불이 들어오죠. 이렇게 작동이 되면서 마그네트도 작동이 되고 과부하 걸리면 떨어진다. 이 상태에서 과부하 걸리면은 selector 스위치가 on auto에다가 나 있어도 불이 꺼집니다. 불이 꺼지면은 작동이 안 된다는 뜻이다. 자, 이렇게 회로상으로 다 결선을 해서 정상으로 작동되는 걸 확인을 해 봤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선을 좀 정리를 하고 여기에 380 전원도 결선을 해야겠죠. 처음에 문에 제가 양면 테이프를 붙였었죠. 그 양면 테이프는 이렇게 케이블 타이 얇은 걸로 해서 여기를 통과시켜서 여기에서 이렇게 전선을 딱 묶어 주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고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정리해서 이렇게 딱 묶어주고, 여기도 이렇게 딱 묶어주고 마지막 딱 정리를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딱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붙어 있죠. 이렇게 하면은 너저분하게 걸리지 않고 정리가 됩니다. 조작선을 이렇게 정리를 다 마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삼상 전원, 그리고 마그네트, 모터 전원 연결까지 다 끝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자동에다 놓고 온도 세팅이 된 상태에서 시계 타이머, 정해진 시계 타이머에 의해서 그 시간이 되면은 이렇게 딱 작동이 되고, 시간이 지나면은 딱 오프가 되면서 또 거기에 설정된 온도에 의해서 자동이 되고, 수동은 말 그대로 시간과 온도 센서 관계없이 이렇게 작동이 되는 이런 컨트롤 박스를 제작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